한 공상소설 속에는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 인생에서 가장 돌이킬 수 없는 사건이 일어날 날짜와 시간을 갑자기 알 수 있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작가에 따르면 많은 사람들은 이 특별한 기회를 활용하기보다는 오히려 아무것도 모른 채 살아가는 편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지만 이런 지식이 있었다면 1912년 4월 14일 밤부터 15일 새벽 사이 결코 가라앉지 않는다고 알려졌던 호화여객선 타이타닉호에서 목숨을 잃은 승객들과 승무원들에게는 분명 도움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공식 기록에 따르면 이 참사로 인해 총 1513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토픽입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이 비극은 피할 수 없었던 걸까? 만약 그 끔찍했던 밤에 타이타닉이 침몰할 가능성이 있다는 걸 미리 알고 있었다면 목숨을 잃은 많은 사람들은 애초에 타이타닉에 타지 않았을까요? 아마도 많은 사람들은 그런 경고를 믿으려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타이타닉의 침몰을 예언했다고밖에 볼 수 없는 이야기가 실제로 존재했었습니다. 그것은 1898년 참사보다 무려 16년 앞서 작가 모건 로버트슨이 쓴 소설 타이탄호의 침몰입니다. 이 소설에는 북대서양 바다에서 거대한 최신식 여객선이 빙산과 충돌해 침몰하는 모습이 상세히 묘사되어 있습니다. 당시 미국 출판사 MF 맨스필드에서 소량 인쇄된 이 책은 이름도 잘 알려지지 않은 작가가 쓴 탓에 거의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이 다시 사람들 사이에서 언급되기 시작한 것은 바로 그 비극적인 침몰 사고가 일어난 후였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소설 속에서도 4월에 뉴욕 동쪽 900마일 지점에서 빙산과 충돌해 우현에 구멍이 나면서 침몰하는 장면이 등장하거든요. 즉, 배의 이름만 다를 뿐 침몰한 시기, 사고 원인, 장소까지 실제 타이타닉 참사와 거의 똑같았던 겁니다. 이후 타이타닉 비극의 기일이 다가올 때마다 이 책은 매번 재출간되었고 그 집필 당시의 비화들도 계속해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사실 작가 모건 로버트슨은 전직 선원이었고 독감에 걸린 채로 이 작품을 완성했다고 합니다. 고열에 시달리며 환각 상태였던 그는 빙산과의 충돌 장면, 사람들의 비명, 시신들이 떠오르는 모습 등 침몰 사고의 모든 디테일이 환상처럼 눈앞에 펼쳐졌다고 회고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충격적인 환상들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 소설 속으로 쏟아내듯 써내려갔다고 합니다. 섬뜩하지 않나요? 닭살이 돋지 않으세요?
하지만 이건 세계에서 가장 끔찍한 해양사고를 둘러싼 수수께끼 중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금팔찌의 미스터리. 깊은 바닷속에서 인양된 타이타닉호의 잔해 중 특히 관심을 끌었던 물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에이미라는 은색 글자가 새겨진 금 체인 팔찌였습니다. 이 팔찌는 타이타닉 침몰 사고로부터 거의 100년이 지난 후에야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 팔찌는 그렇게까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고 경매에서는 상상도 못할 금액에 낙찰되었을까요? 물론 에이미라는 이름이 은세공과 다이아몬드로 장식되어 있는 굉장히 정교하고 고급스러운 보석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이 팔찌에 매료된 이유는 그 보석으로서의 가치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 때문이었습니다. 에이미는 과연 누구였을까요? 타이타닉에 탑승했던 인물들 가운데 에이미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이런 값비싼 팔찌를 소지할 수 있을 정도로 부유했던 여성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팔찌는 승무원이었던 아만다 혹은 2등석에 탑승했던 승객 아만다 또는 아멜리의 것이었을 가능성은 있었을까요? 하지만 그녀들이 이렇게 고가의 보석을 가질 수 있었을 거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니면 이 팔찌는 누군가를 위한 선물이었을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아마 그 진실은 영원히 밝혀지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방금 언급된 그 세 사람 모두 타이타닉에서 가장 긴 목록, 즉 희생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푸른 다이아몬드의 미스터리. 하지만 타이타닉이 침몰했을 당시 배에 실려 있었던 모든 보물들이 다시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것은 아닙니다. 그 중에는 여전히 수심 3,500m가 넘는 깊은 바다 밑에서 잠들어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사실 그 보물들이 어디에 있는지 정말 아무도 모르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남아있는 선박 기록에 따르면 그 보물들은 가장 귀중한 자산으로 여겨졌으며 믿을 수 있는 금고에 보관된 채 대서양을 건너고 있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러한 보석들 중에서도 특히 언론의 주목을 받은 건 바로 45캐럿짜리 푸른 다이아몬드, 일명 호프 다이아몬드였습니다. 세계에서 손꼽히는 크기의 다이아몬드는 대부분 피로 얼룩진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호프 다이아몬드도 예외는 아닙니다. 인도에서 채굴된 115캐럿짜리 다이아몬드 원석이 프랑스 왕실에 들어오고 이 원석을 바탕으로 호프 다이아몬드가 만들어졌다고 전해지는데, 흥미롭게도 그 시기는 유럽 전역을 휩쓴 17세기 페스트 유행의 시작과 겹친다고 합니다. 이후 이 저주받은 듯한 다이아몬드는 세 조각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중 하나는 69캐럿짜리 다이아몬드로 다듬어져 금양모 기사단 훈장이 달린 펜던트에 장식되었죠. 이 다이아몬드 펜던트의 마지막 주인은 잘 알려진 대로 마리 앙투아네트였으며 그녀는 결국 단두대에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이후 이 보석은 한동안 자취를 감추다가 1839년에 다시 세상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새로운 소유자 헨리 호프는 자신이 손에 넣은 45.5캐럿의 이 다이아몬드가 그 비운의 프랑스 왕비가 소유했던 다이아몬드에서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처음엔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보석은 호프 가문에도 불행을 불러왔습니다. 헨리 호프의 아들은 독살되었고 손자인 프랜시스는 파산으로 내몰렸죠. 다만 그는 그 전에 이 다이아몬드를 미래의 아내였던 메이 요어에게 선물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후 이 보석은 한동안 유명 보석상이었던 피에르 까르띠에의 손에 넘어갔다가 그는 이를 이블린 맥클린에게 판매하게 됩니다. 결국 맥클린이 세상을 떠난 뒤 이 다이아몬드는 해리 윈스턴의 손에 들어갔고 그는 그것을 스미소니언 박물관에 기증하여 일반에 공개하게 됩니다. 현재 이 다이아몬드는 그 박물관에서 전시 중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기죠. 그럼 타이타닉 금고에 있었다는 건 뭐였던 걸까? 놀랍게도 타이타닉 금고에 호프 다이아몬드가 실려 있었다는 얘기는 자극적인 이야기를 좋아하는 언론이 만들어낸 허구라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배 안에는 바다의 사랑이라 불린 파란 사파이어가 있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는 금으로 만든 약혼 반지에 세팅되어 있었고 항해 중 부유한 남성이 약혼녀에게 선물한 것이라는 증언이 있습니다. 이 정보에 따르면 그 반지는 실제로 금고 안에 보관되어 있었고 그 후 완전히 자취를 감췄다고 합니다. 바로 이 사실에서 영감을 받아 영화감독 제임스 캐머런은 영화 속에서 가상의 인물 칼든이 약혼녀 로즈에게 푸른 보석을 선물하는 장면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시계. 그런데 이번에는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경매에서 무려 87,000달러에 낙찰된 시계에 얽힌 실화입니다. 주인공은 25세의 3등실 승객 시드니 레슬리 세다너리입니다. 시드니는 당시 임신 중이던 아내와 함께 타이타닉에 탑승했고 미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비극이 그의 꿈을 무참히 끊어버렸습니다. 희생자 수색을 위해 투입된 배 맥케이 베네토가 시드니의 시신을 발견했을 때 그의 옷주머니에서 시계 하나가 나왔습니다. 시계의 내부는 녹슬어 있었고 바닷물에 완전히 망가져 있었지만 문자판에는 오싹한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시계바늘은 새벽 1시 50분에서 멈춰 있었고 그것은 바로 타이타닉이 본격적으로 부서지기 시작한 시간과 거의 일치했던 겁니다. 그의 아내 메리 세다너리는 기적적으로 생존했습니다. 그녀는 영국으로 돌아가 아이를 무사히 출산했죠. 시드니에게는 그 시계 속 시간처럼 차가운 대서양 바닷속에서 그의 시간도 영원히 멈춰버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남겨진 건 바로 이 침묵의 시계뿐이었습니다. 타이타닉 참사의 마지막 순간을 고요히 증언해주는 존재이자 역사상 가장 유명한 해난사고의 산증인이라 할 수 있죠. 이 시계는 수십 년 동안 그 운명의 밤을 말없이 전해주는 유품으로서 시드니의 가족에게 보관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수십 년이 흐른 뒤 이 시계는 경매에 올라 2017년에 68,750파운드라는 가격에 낙찰되었습니다. 이 유물을 손에 넣은 새 소유자가 받은 것은 단순한 수집품이 아니라 타이타닉 탑승객의 마지막 순간이 고스란히 새겨진 진짜 시간의 유산이었습니다. 수백 켤레의 신발. 타이타닉 침몰을 증언하는 모든 물증이 언젠가 바닷속에서 인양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어떤 것들은 오히려 영원히 바닷속에서 잠들게 해두는 편이 더 나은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건 침몰 당시 함께 가라앉은 희생자들의 유해 자체를 뜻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 타이타닉 침몰에 얽힌 가장 섬뜩한 사실 중 하나는 침몰 당시 배와 함께 가라앉은 희생자들의 시신이 단 한 구도 발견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건 결코 오컬트나 미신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들의 시신이 하늘로 승천한 것도 아니고 심해 생물에게 통째로 먹힌 것도 외계인에게 납치당한 것도 아닙니다. 단지 완전히 분해되어 사라져버린 것뿐입니다. 왜냐하면 타이타닉이 침몰한 1912년부터 잔해가 재발견된 1985년 9월까지는 무려 70년 이상의 세월이 흘렀기 때문입니다. 그 오랜 세월 동안 시신들은 수심 3,500m의 심해에서 부패한 사체를 먹고 사는 생물들의 먹잇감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이 남긴 작은 살점들마저도 고압과 염수 그리고 세균의 작용으로 완전히 분해되어 흔적조차 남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 뒤를 이어 뼈마저도 같은 운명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 깊이에서는 뼈가 고농도의 염수와 고압에 노출되는 것은 물론 세균과 심해의 청소동물들에 의해 서서히 침식됩니다. 사람의 뼈는 주로 인산칼슘, 히드록시아파타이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런 화학적 환경에서는 그 미네랄조차도 시간이 흐르면 녹아 흘러가 버립니다. 전문가들의 추산에 따르면 뼈는 1940년대쯤이면 이미 완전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타이타닉이 재발견되기 40년 전 일이죠. 다만 일부 전문가들은 예를 들어 기관실처럼 선체 내부에 격리된 구역이라면 유해가 좀 더 오래 보존될 수 있는 환경이 있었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런 유해가 발견될 가능성은 물론 신원을 식별할 가능성도 점점 더 희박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신이 분해되어 사라진 그 자리에 그들의 마지막 안식을 증언하는 섬뜩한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수백 켤레의 가죽 신발입니다. 연구자들은 선체 주변이나 선실 내부 곳곳에 흩어져 있는 많은 신발에 주목했는데 놀랍게도 그것들은 단독이 아니라 모두 짝을 이룬 좌우 한 쌍으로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 이 각각의 신발쌍은 그 자리에 누군가의 몸이 있었음을 조용히 증명하고 있었던 겁니다. 가죽 신발은 혹독한 해수 환경 속에서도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는 가죽을 무두질할 때 사용하는 탄닌산 소재를 부패로부터 보호했기 때문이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결국 타이타닉과 함께 바닷속에 잠든 희생자들에게 있어 그들의 신발이야말로 유일하고도 독특한 묘비가 되어준 셈입니다. 여러분은 타이타닉 침몰이 인류 역사와 무언가 신비한 연결고리를 갖고 있다고 느껴본 적 없으신가요? 제1차 세계대전이라는 전례 없는 유혈사태 직전에 일어난 이 참사는 정말로 너무도 많은 미스터리를 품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3년 6월 18일에 발생한 심해 탐사정 실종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탐사정은 타이타닉의 침몰 지점을 관광 목적으로 찾은 호기심 많은 승객들을 태우고 있었고 이름조차도 경솔하게 타이탄이었습니다. 어쩌면 타이타닉의 침몰과 그 뒤를 이은 타이탄호의 사고는 인간이 스스로를 과대평가했을 때 어떤 대가를 치를 수 있는지를 경고하는 하나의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어찌 보면 이런 우연조차도 때로는 우리에게 신비롭고 의미심장하게 느껴지곤 합니다. 만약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SNS로 공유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